무료로 바카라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이 많이 있습니다. 온라인 바카라를 플레이하는 것은 편리하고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. 바카라는 플레이어와 banker 간의 승부로 진행되는 게임입니다. 바카라는 운빨이 중요하지만 효과적인 전략도 필요합니다. 온라인 바카라에서는 다양한 베팅 옵션을 제공합니다. 플레이어와 banker 중 어느 쪽에 베팅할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온라인 바카라에서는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무료로 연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바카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플레이어에게 베팅하는 것이 banker에 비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온라인 바카라는 언제 어디서나 접속하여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바카라에서 성공을 위해 효과적인 전략을 도입해보세요. 바카라는 운빨뿐만 아니라 전략과 스킬이 필요한 게임입니다. 바카라 게임을 즐기면서 승리를 위한 길을 모색해보세요. 자신의 예산 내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바카라에서 승패는 언제든 바뀔 수 있으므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. 바카라 게임을 통해 도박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. 바카라는 도박의 흥미로운 세계로 초대합니다. 바카라에서 성공을 이끌어내는 재미를 느껴보세요. 플레이어와 banker 간의 대결은 바카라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. 바카라 게임을 통해 승리의 기쁨을 느껴보세요.